안녕하세요, 후부투입니다. 어, 이번 비디오에서는 선불카드 주문하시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선불카드를 주문하시기 위해서는 어, 저희 글로벌 eWallet 어, 사이트에 로그인하신 후에 홈페이지에서 선불카드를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버튼 중에 선불카드 주문을 누르시고요. 그리고 먼저 첫 단계에서 국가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 어, 한국은 사우스 코리아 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수수료 및 기타 어, 한도에 관한 정보를 보시려면 여기를 클릭하셔서 보시면은 여기에 일일 현금 인출 한도라든지 구매 한도, 그리고 여러가지 카드에 관계된 여러가지 수수료를 어, 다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 후에 쭉 내려가셔가지고 어, 준비가 되셨으면은 어, 선택을 누르시면 되고요. 선택을 누르시면은 어, 이 스크린이 뜹니다. 이 스크린이 뜬 선물과 주문 스크린이 뜨는데, 그래서 결제 통화는 이제 저희가 아, 어, 달러밖에 안 되고요. 그리고 카드에 기재될 이름을 정확히 영문으로 써주시고요. 그리고 역시 배송지 주소 역시 영문으로 꼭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생년월일, 집전화, 이메일 정보도 정확히 넣어주셔야 하고요. 그리고 신분증 유형은 운전면허증이나 정부기관 발행 아이디, 그러니까 주민등록번호가 되겠고요. 그리고 아니면 여권 이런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권을 선택하셨을 경우 여권에 나오는 이름, 영문 이름과 여권 번호를 꼭 넣어주시고요. 발급 국가는 물론 사우스 코리아일 거고요. 그리고 발급일, 만료일도 정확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본인이 모든 정보가 정확하다는 걸 인증합니다 하는 버튼을 누르시고요. 그리고 그, 아, 그 등록하셨을 때 그 미리 넣어주셨던 그 거래 핀 넘버를 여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너무 핀 넘버를 넣어주신 후에 계속을 누르시면은 어, 이제 그 주문이 완료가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